형사 변호사 수임료. 형사사건에서 변호사를 선임하실 때는 수임료의 구성과 범위를 명확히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형사 변호사 수임료는 착수금과 활동비 등으로 구분되며 사건의 성격, 단계, 업무량에 따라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변호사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으므로 여러 곳의 설명을 듣고 비교해 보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수임 계약서에는 제공되는 법률 서비스의 내용과 범위, 예상 소요 시간 등을 구체적으로 기재하도록 하시고 추후 발생할 수 있는 추가 비용이나 조건부 조항이 있다면 이를 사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특히 형사사건에서는 성공보수를 명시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으므로 사건 결과에 따라 수임료가 달라지는 조항은 계약서에 포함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임료가 과도하거나 불합리하게 느껴질 경우 협상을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담 과정에서는 변호사의 경험과 진행 전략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들으시고 그에 맞는 적절한 보수를 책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계약 체결 전 서면으로 된 견적서나 비용 설명서를 받아두시면 추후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법률 서비스를 받을 때에는 단순히 비용만을 기준으로 판단하시기보다는 신뢰도와 의사소통의 명확성도 고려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